자, 이정재, 최민식에 이어서 송강호 씨까지 해외 OTT에 뛰어들었습니다.
유명 연출자와 톱배우까지 OTT로 향하면서 국내 드라마 시장은 침체기에 빠졌습니다. 공영주 기자입니다.
글로벌 OTT가 내놓은 드라마 카지노에 출연한 최민식 씨. 25년 만에 드라마 복귀작으로 OTT를 선택했습니다.
아주 여유 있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하고 표현해보고 싶은 거를 다 해볼 수 있는, 힘들지만 그런 시리즈물이 그리웠죠.
OTT로 향한 톱배우는 최민식 씨만이 아닙니다. 이정재, 이병헌, 송혜교 씨에 이어 송강호 씨도 데뷔 35년 만에 처음 OTT 나들이를 했습니다. 영화계 톱 연출자와 배우들이 OTT로 동시에 옮겨가면서 국내 드라마 제작은 크게 위축됐습니다. 한예슬, 이장우 씨 등 중견 배우들이 예능과 개인 유튜브에서 요즘 일이 없다고 토로하는 일까지 발생할 정도입니다. 현장에서 만난 드라마 제작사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OTT가 자리 잡으면서 지난해부터 드라마 편성이 크게 줄어 생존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에 몰리게 됐다는 겁니다.
드라마들의 제작비 규모에 맞추다 보니 당연히 이제 출연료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제작비의 요소들이 다 올라간 거였죠. 국내 이제 플랫폼들, 방송사들이 제작비가 한정돼 있으니까 편수를 줄일 수밖에 없는 거죠.
드라마는 대부분 사전 제작 시스템이라 지난해부터 줄어든 제작은 올해, 내년까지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동안 국내 드라마, 영화 제작 시장은 분리돼 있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와 맞물린 글로벌 OTT의 등장으로 영화계 인력이 드라마 시장을 점령하면서 기존 드라마 배우와 스태프, 제작사 등의 입지가 줄어든 겁니다.
굉장히 탑 배우들이나 탑 제작자들, 유명한 사람들만 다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 나머지 뭐 그런 뭐 독립영화 같은 건 말할 것도 없고 이게 들어갈 어떤 그게 없는 거죠.
글로벌 OTT에서도 K콘텐츠가 저력을 보여주면서 영화계 톱 배우들의 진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면 기획과 제작비, 판로 등에서 밀리고 있는 국내 영화와 드라마의 시장은 오히려 위축되고 영화계 중견 배우들의 설 자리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요. K콘텐츠가 글로벌 OTT에 완전히 잠식되기 전에 공존과 발전을 위한 현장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보다 현실적인 대책 마련에 나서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YTN star 공영주입니다.